네, 안녕하세요. 한솔트럭 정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손님께서 문의가 오셔가지고 그거 사진 찍어드리고 잠깐 영상을 남겨드릴까 합니다. 자, 문의 온 차량은 여기 뒤에 보이시는 이 트라고 보이시죠? 이십팔 톤, 아, 이십칠 톤 버큠로리 차량이고요. 차량이 이제 삼 년 전에 좀 그 탱크가 찌그러져 가지고 그 새 탱크로 교체한 차량인데, 그 탱크 상태나 뭐 하부 상태 좀 찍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사진을 찍고 지금 동영상으로 짧, 짧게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차량은 이제 뭐 십일 년식 차량이고 이제 등록증상 십구만 킬로로 되어 있는데 차량은 이제 사십만 킬로, 실주행거리는 사십만 킬로 정도 주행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백이십 마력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실내 옵션은 골드, 골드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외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타이어 상태 보시면은 아주 깔끔하고요. 하부 상태도 이 정도면 아주 깔끔하고 부식이 별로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가-, 버큠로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탱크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보시면은 탱크에 전혀 뭐 녹이나 그런 게 없습니다. 이게 버큠로리가 이제 인분을 상차하기 때문에 이 산성이잖아요. 산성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이제 녹이 좀 생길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은 감안하셔서 보셔야 되는데, 탱크 쪽에는 전혀 녹이 없이 지금 보시면 아주 깔끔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여기 하부도 아주 깔끔한 차량이고, 네. 탱크가 이제 삼 년 전에 제작이 됐다 보니까 이렇게 깔끔한 모습인데요. 이제 버큠로리는 이제 빨아들이는, 빨아들이는 형식이다 보니까 탱크에 균열이 있으면은 그 찌그러져 오그라들어요. 오그라드는데 이제 그 부분 걱정 없이 삼 년 전에 새 탱크로 올린 차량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외관상은 전혀 문제없는 버큠로리고요. 이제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버큠로리 실내로 지금 도착했습니다. 일단 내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내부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죠. 내부 상태는 이제 골드 옵션이기 때문에 이제 가죽 시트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깔끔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차량의 주행거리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십만 킬로미터인데요. 등록증에 십구만으로 되어 있는데 저번에 탱크 바꾸면서 전체적으로 한번 수리를 했다고 하네요. 그때 아마 계기판도 교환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혹시 뭐 이십칠 톤 버큠로리 필요하신 분은 이제 위에 사-, 위쪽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